안녕하세요, 김줄스예요. 펭귄을 닮은 귀염둥이 흑고니. 어제 데려온 녀석이죠. 이 녀석은 덕구들과는 다르게 한시도 제 곁을 떨어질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. 잠깐 볼일 보러 떨어져 있으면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나요. 물통도 뒤엎고 밥그릇도 뒤엎고, 농장에서 형제들하고만 컸던 개체인데 생각보다 사람을 잘 따라서 놀랐습니다. 그간 가물치 연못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그림이죠. 지금은 낮잠을 자는 시간인데 이렇게 제 옆에 꼭 붙어서 이 녀석도 머리 옆에서 낮잠을 자고 있네요. 이건 전날의 영상인데 이 녀석 몸에서 지옥의 냄새가 나서 목욕을 시켜줄 겁니다. 동물들은 새로운 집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첫날에는 이렇게 목욕을 시키지 않는 게 좋은데, 사람을 엄청 쫓아다니는데 몸에서는 지옥의 냄새가 나서 어쩔 수 없이 물에다 담갔어요. 자, 이렇게 물에 들어간 흑고니. 따뜻한 물에 담기니까 좋은지 연신 물장구를 칩니다. 통이 좀 좁아 보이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일부러 작은 통을 사용했어요. 새끼 물새들의 등 아래쪽과 꼬리 위쪽에는 기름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. 실제로 만져보면 반들반들하게 기름이 묻어납니다. 어미하고 같이 큰 새끼들은 어미가 자신의 기름을 새끼들한테 묻히면서 물에서 방수가 되도록 유도를 하는데, 이 녀석은 형제들하고만 컸기 때문에 방수가 잘 되진 않고 있어요. 방수가 되든 안 되든 열심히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. 다리도 엄청 길고 목도 굉장히 길죠. 이 녀석 단점이 하나 있는데 온몸이 검고 솜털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카메라가 초점을 잘 잡지 못합니다. 실물이 훨씬 예쁜데 화면빨을 못 받는 녀석. 어쨌거나 이렇게 십 분가량의 목욕이 끝났습니다. 날개가 엄지손톱만 해요.
끝났니?
밖으로 나온 고니 새끼는 이렇게 다시 한번 수건으로 닦아주고요. 새끼새들은 체온 조절이 관건이기 때문에 빨리 말려줘야 됩니다. 요 흑고니는 호주에서 서식하는 녀석들인데 놀랍게도 추위를 아주 잘 버틴다고 해요. 그래서 농장에서는 밤에도 별도의 히팅 장치 없이 이 녀석들을 키웠다고 하시는데 여기는 홍천이라서 농장보다 팔 도가량이 낮습니다. 또 감기 걸리면 고생하는 건 저니까 열심히 몸을 말려줘요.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잘하죠. 식탁 위에서 이렇게 몸을 한참을 말렸습니다. 얼추 몸을 다 말린 녀석. 어느 정도 몸은 다 말렸나 싶은가 또 제 품으로 파고들어서 박혀있네요. 언제 봤다고 오늘이 첫날인데 친한 척을 엄청나게 하는 녀석. 오리들한테는 없었던 행동이 이 녀석한텐 자연스럽습니다.
어, 냄새 아직도 나네.
지금 몸무게는 한 오백 그램 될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.
아.
와, 털이 많이 깨끗해졌죠? 얼굴에 묻어있던 사료들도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. 완전히 먼지 뭉텅이가 됐어요. 통에다가 뒀더니 또 쉴 새 없이 저를 찾아서 결국 침대 앞으로 데려왔습니다. 목욕 한번 했는데 애가 많이 이뻐졌죠?
음, 진짜 펭귄 새끼 같네요. 기어코 침대 위로 올라온 요 녀석.
엄마,
새들은 목욕 한번 하는 것보다 깃털 정리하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. 지금 제 배 위에 있어요.
엄마, 비좀 떨어져.
자, 아직은 이름이 없는 흑조 새끼. 사람을 엄청 좋아해서 제 앞날이 좀 걱정이 됩니다.
비좀 떨어지냐고.
이거 잠도 못 잘 것 같은데요. 통에다가 잠깐 놔두면 이렇게 빼내달라고 난리를 치는 통에 둘 수가 없습니다. 내일은 연못도 데려가고 가물치 연못 부지 소개를 한번 해줄 거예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김줄스였어요. 뿅.